여러분 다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 즐겁고 설레이는 주말입니다. 멋진 하루 또 잘 보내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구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이 급락한 하루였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가운데서도 오히려 시장보다 센 주식에 어, 주목하였다라고 하는 점. 저도 이제 종목을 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 두 개의 종목이 상승하였다. 물론 이제 어, 소폭이지만 아, 기분은 상당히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그런 게 있는 거잖아요. 시장보다 세다라고 하는 개념은 가령 뭐 코스피 코스닥은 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나의 주식은 십 퍼센트 상승했다. 어, 그러면 좋은 거죠. 반면에 지수가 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내 주식은 일 퍼센트만 상승했다면 그것은 별로 유쾌하지 않다. 반면에 또, 어, 시장이 오히려 지수가 삼 퍼센트 급락했는데 나의 보유 종목은 한 일 퍼센트 하락했다. 그러면 기분은 오히려 좋은 것이고, 반면에 한 십 퍼센트 하락했다면 기분은 좋지 않은 것이고, 시장보다 세다, 세지 않다에 대한 개념은 그렇게 이해를 하면 어떨까. 어, 개인적으로 최근, 음, 가장 유망한 섹터 중에 하나는 누가 뭐래도 반도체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월 한 달 동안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산 그러한 어떤 반도체 핵심주 다섯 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삼성전자 많이 사고 SK하이닉스 많이 샀습니다만 저는 이제 그런 대형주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그 밑에 급의 시가총액 뭐 이를테면, 어, 뭐 한 이, 삼조 또는 뭐 한 일, 이천억, 아, 이런 종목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걸 한 달 동안 외국인과 기관, 반도체 어떤 주식을 함께 샀을까? 외국인만 샀거나 기관만 샀거나 이런 종목은 일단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종목들도 여러분 스스로 한번 잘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곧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월 한 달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 매수한 반도체 핵심주 Top five 어떤 종목이 있을까? 자, 일단, 어, 지난 금요일 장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싱크풀, 아, 네, 여러분 새파랗네요. 그죠? 네, 모두 하락하였다. 특히 조선, 반도체, 이차전지, 드론, 리튬까지가, 예, 급락하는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어, 에이치디현대, 사우디, 조선 엔진 협력 가속 등등 있었고요. 어, 주요 종목들이 뭐 대부분 다, 음, 하락하였다. 다만 여러분 이렇게 하락했으니까 어찌 보면 오늘 또 다음 주부터는 또 반등할 수도 있다. 항상 이것은 돌고 돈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바심 별로 낼 필요 없습니다. 또 상승할 수 있다. 다만 항상 실적, 추세가 좋은 종목에 주목하자. 자, 개인적으로는, 어, 최근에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섹터가 여러분 반도체입니다. 특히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예, 엄청 샀죠. 단기적으로 삼성전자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 한 달도 안 돼서 이십 퍼센트 급등했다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익절해야죠. 일단. 그리고 또 추이를 지켜본다. 사실 삼성전자가 칠만 원대에서 팔만 육천 원, 거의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는데, 그래서 코스피도 삼천오백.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더 이상 약간 먹을 게 별로 없어 보이죠? 예, 이렇게 한번 또 조정을 해줌으로써 또다시, 어, 먹을 거리가 생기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많이 샀습니다만 저는 이제 이렇게 시총이 너무 큰 종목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자, 외국인이 구월 한 달 동안 많이 매수한 종목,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 봤더니 반도체에서는 뭐 이수페타시스, 제주반도체, 동진쎄미켐, 브이엠, 삼성전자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다. 반면에 또 기관은 어떤 종목들을 샀을까요? 라고 봤더니 이제 기관 매수 구월, 예, 그래서 브이엠, 그 다음에 디비하이텍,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 덕산하이메탈, 피에스케이 홀딩스, 아, 이런 종목을 기관은 매수했다. 과연 동시에 매수한 종목은 어떤 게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밤이죠? 구월 이십팔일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 반 플러스 삼 개월을 주는 이벤트는 이제 여러분 구월 달로 종료가 됩니다. 음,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보너스 삼 개월을 주는 요 강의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어, 이 강의는 사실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예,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어, 요런 이제 강의를 듣고 저처럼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해보고 또 매매 타이밍 잘 잡아서 수익을 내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에 있고요. 신청하실 분들은 오늘 오후 여섯 시 이전까지는 꼭 신청하시고 그 강의 공지란에 있는 네이버 폼도 꼭 작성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곧바로 갑니다. 자, 반도체를 산다. 누가? 외국인도 기관도. Top five. 어떤 종목이 있을까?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동진쎄미켐입니다. 자, 동진쎄미켐, 저는 이제 요런 자리 좋아합니다. 여러분, 전고점을 돌파하는 삼만 오천 원짜리. 다만 이제 어느 시점에서 팔 건가 여부는 이제 각자가 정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웬만하면 고점에서는 십일선이 깨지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깬다면 또 조금 조정 눌림목, 시간이 오래 갈 수 있는 것이니까요. 아, 한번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봉은 뭐 나쁘진 않죠, 여러분. 예, 사부작 사부작 팡팡. 다만 이제 앞에 대량 거래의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는 관건.
추세는 좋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기관의 매수세 좋죠? 외국인의 매수세도 아, 요때가 특히 좋았네요, 여러분. 그죠? 여전히 쌍끌이 순매수는 매력적이다. 동진 쎄미켐. 자, 여러분 두 번째 동시 순매수는 유니셈입니다. 계속해서 눈에 들어오는 유니셈. 아, 추세가 상당히 좋죠, 여러분. 예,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 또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웬만하면 십일선 잘 대응하면 어떨까. 어, 이런 장에서 뭐 추세는 굉장히 좋은 편이죠. 자, 주봉상으로는 이제 앞선 대량 거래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여러분 쌍고점 올 것으로 보입니다. 요거를 이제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 그런 점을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최근에, 어, 기관들의 순매수 좋죠? 외국인들의 순매수도, 어, 상당히 좋다. 쌍끌이로, 어, 유니셈도 한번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 동시매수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자, 제주반도체는 어떻습니까? 여기 전고점 돌파하고 요, 요런 타임 못 팔면 길게 조정 누르면 거의 뭐 반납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돌파했다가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만, 일단 뭐 요거는 이제 이십일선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웬만하면 이걸 깨지 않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만 조금 이렇게 된다면 시간이 좀 필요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그러나 오히려 주봉상으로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는 거죠. 과거 한번 세력이 해먹었던 것 같습니다. 한 육천 원 여섯 배, 그리고 거의 다 반납했네요. 거래량 실으면서 재차 상승 추세 나쁘지 않은 제주반도체. 자, 어쨌거나 구월 동안에 특히 이제 구월 초반에 많이 샀고, 외국인은 초반도 샀고 최근에도 매수한 제주 반도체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네 번째는 브이엠입니다. 자, 브이엠도 추세가 좋죠, 여러분. 추세가. 아, 요, 요런 자리 상당히 좋은 자리죠. 십일선, 이십일선. 이제 고민을 한번 해봐야만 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주봉상으로는 딱 쌍고점, 네, 어쩌면 딱 걸려있는 타임입니다. 돌파하고 지지한다면 좋겠습니다만 그러지 못한다면 시간이 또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브이엠도 구월달 외국인들이 요때 좀 많이 샀고요. 외국인들은 요때, 요때 또 많이 샀네요. 그죠? 브이엠 어떨까? 여러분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 반도체 동시순매수는 샘씨엔에스입니다. 자, 샘씨엔에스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앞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요런 자리 절대 놓치지 않, 않고 오천삼백사십 원, 칠천오백 원인 것이니까요. 그죠? 예, 거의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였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다만 최근에 거래량 좋습니다만 지금 거래량 감소하면서 주가도 약간 조정받을 가능성, 그런 부분은 또 놓치지 않기를 기대하고요.
주봉상으로도 한번 멋지게 올라가려고 하다가 한번 조정 눌림목 올까, 이런 것들을 한번 잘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다만 어쨌거나 구월 한 달 동안 기관은 요때 좀 많이 샀네요. 그죠? 예. 그리고 외국인은 요때, 요때 좀 많이 샀다. 어쨌거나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산 샘 씨엔에스. 여러분, 이제 오늘은 어, 어쨌거나 앞으로가 유망한 여전히 유망 섹터, 반도체. 누구도 부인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 쓰이는 반도체. 그 중에서도 구월 한 달 동안 외국인도 사고 기관도 사고, 단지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처럼 예, 시가총액이 너무 큰 종목은 일단 아, 배제하고 오늘의 다섯 개 종목을 동시 순매수하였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지수가 turnaround 한다고 한다면 다시 반도체 섹터 여전히 유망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의 종목도 한번 공부해 보시고, 또 반도체 관련주 중에 외국인은 샀고 또 기관도 샀고 각각 산, 산 종목도 있으니까 그런 종목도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잘 발굴하고 선정해 보는 것은 어떨까. 어, 주식 투자의 자생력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오늘 밤 아홉 시 주식 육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에서 뵙기를 기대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고요. 내일부터 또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모두 급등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입니다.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급등 화이팅입니다.